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재즈입니다. 어, 오늘은 진짜 굉장히 오랜만에 초등학교 도서관 이제 영상을 이제 제 일상 브이로그 어, 컨텐츠로 어, 찍게 되었는 게, 어, 그것보다 진짜 더, 더 희한한 자리 배치가 어, 바뀌어가지고 진짜 이거는 완전 제대로 특종이라서, 그래서 초등학교 도서관 일상 브이로그 영상을 어, 찍을 겸 해서 어, 찍, 영상을 찍게 되었는 게, 어, 근데 자리 배치가 그 전보다 이렇게, 어, 바뀌었어요. 근데, 그, 근데 왜 이렇게 자리 배치가 왜 이렇게 지그재그로 바뀌었을까요? 이렇게 바뀌었어요. 이렇게. 이거는 무슨 자리 배치 하다마는 그런 자리 배치를 어, 해놓은 것 같아요. 진짜로. 그쵸? 이렇게. 진짜 오지게 이렇게 바, 바꿔놨어요. 진짜로. 어, 이렇게 바꿔놨고, 이렇게 바뀌었어요. 근데 나머지는 자리 배치는 그대로예요. 이렇게. 아, 근데 그, 그러고 보니까, 어, 그때 이제 초등학교 도서관에서 이제 찍었던 그 브이로그 영상을, 어, 업로드 했을 때 이게, 이게 자리 배치가 저쪽에 있었는 게, 저쪽에 있었는 게, 여기, 여기로 옮겨졌어요. 이게 선반이. 그래서 이렇게 바뀐, 바뀐 점, 이렇게, 네, 볼 수가 있고요. 뭐, 나머지는, 네, 자리 배치는 한, 자리 배치는 없는 것 같네요. 네, 이렇게 없고, 이렇게. 진짜 신기하죠. 야, 이렇게. 나머지 자리 배치는, 네, 그대로인 것 같아요. 네. 싹 다, 네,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. 이렇게, 네.
이렇게 볼 수가 있고, 이게 여기가 진짜 꾸러기 방인 게 여기가 천장 자체가 진짜 엄청 낮아가지고, 어, 머리를 숙여서 다녀야 네, 합니다. 이게 딱 일어난 순간에 머리가 천장에 딱 부딪히고 엄청 아픕니다. 그래, 그래서 조심해야 되고요. 이렇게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딱히 네, 어, 볼 거는 네, 없는 것 같아요. 네. 자, 오늘은 일단 네, 간단하게 뭐 초등학교 도서관에는 진짜 어, 뭔가 자리 배치를 하다마는 그런 뭔가 특이한 자리 배치가 된 거 이제 봤고, 그리고 이제 뭐 나머지는 이제 바뀐 점은 없어서 이제 그대로이고요. 그래서 이렇게 초등학교 도서관에 한번 싹 훑어봤는 게요. 어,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더라면요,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많이 눌러주시고요. 그럼 다음 영상 컨텐츠로 인사드릴게요. 그럼 안녕.